안녕하세요, 동푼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 센터 선생님들에게 제가 운동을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. 하체 운동을 한번 해서 어, 저의 그 성냥개비 같은 하체를 강력하게 한번 키워보고 싶습니다. 아시겠어요? 같이 가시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팁 많이 배워가시죠.
여덟, 하나, 아홉, up, 열, 여기까지.
아, 저 끝났어요.
벌써요?
운동 끝났어. 고생했어.
레그 컬 할 때 포인트 있나요?
다리가 올라가면서 수축을 했다가 이완되는 지점에서 힘을 완, 완전 안 푸는 게 포인트예요. 지금 내려올 때 힘을 푸는 것 같아 보여도 계속 힘을 주면서 긴장감 주면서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.
혼자서 운동을 하면 이만큼 이렇게 높은 강도로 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그럼 혼자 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나요?
그럼요. 근데 아무래도 같이 하시는 게 개꿀이죠. 그래서 좀 운동 잘 못하시더라도 같이 하시는 걸 추천하고, 그리고 사실 이 강도는 좀 초보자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
하면서 쭉. 둘,
집중하세요.
넷,
아,
여섯, up,
오케이.
쭉, 여덟, 아까 세우고 그대로 쭉 유지. 아홉, 둘, up, 하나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둘, 그렇지.
아!
하나, 쭉, up, 셋.
선생님 리더신가요?
리더 아니에요. <laughs> 막내, 막내.
하나, 네, 두 개.
가자, 누나. 와, 무게 실화야? 왜 낮췄어, 무게? 뭐야? 무게 낮췄어. 올리셔야죠. 무게 낮췄어. 다시 올려, 그래. 오십이야, 오십. 자, 자. 다섯, 가자.
셋, 넷, 다섯.
아, 잘못됐는데? 살아남자. 살아남어.
좀 스쿼트 할 때 철칙 있나요?
깔짝대지 말자요.
깔짝대지 말자. 몇 가지 치시나요? 네? 솔직하게요.
백사십이 한 개예요.
백사십이요? 선생님, 선생님만의 스쿼트 철칙이 있나요?
그런 거 없어요.
없어요?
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막. <laughs>
최대 얼마까지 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?
최대 좀 올려서 하면 한 이백.
와.
제발 그만해. 나 일어나면 다 죽어. 다, 다 죽는단 말이야.
스쿼트 하실 때 이것만은 지킨다는 철칙 있으신가요?
복압 풀리는 거?
아, 스쿼트 몇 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?
저요? 백이요. 백사십 처음 세봐요.
하나. 아, 강력하다 진짜로. 둘. 마지, 마지막 헬스가 될 수가 있어. 지금 백이십도 주면 안 될 것 같은데? 하나, 둘, 둘. 좀 남는데? 넷, 세 개, 네 개.
머리가 멀쩡해. 처음 본 것 같은데? 마스크 별로 안 좋았어요. 보송보송해.
오늘 컨디션 안 좋네. 평소에 이 정도 쳤는데. 세네.
몇 킬로인가요?
백육십?
보조 없이 하시나요?
보조요?
네.
준비.
운동 잘하네. 운동 잘해. 오케이. 두 개. 네 개.
운동 뭐야?
면벌이 까봤네.
나 약해. 아, 나 근섬유가 약, 약장가 봐. 눈까지 썼어 지금 힘을.
와.
셋.
그렇지. 넷. 어? 다시 느껴. 넷. 여섯.
가자.
앉을 때 깊게 느껴봐 한번 자극을. 예. 뒤로 엉덩이 빼면서. 업, 업. 힘을 놓으면 안 돼. 견뎌.
견뎌, 이겨내.
봐봐, 천천히 내려가. 힘 풀지 말고. 자, 엉덩이 뒤로 빼면서 쭉 내려가. 천천히. 자, 여기서 하나. 밀 때 쭉 밀어. 둘. 그렇지. 쭉. 셋.
태석 선생님을 기절시키고 싶었던 적 없나요?
지금 지금 지금. 여덟. 맛있다. 달다.
뒤로 뒤로.
아홉 개. 신난다. 신난다. <laughs> 참아 참아 참아. 맛있다. 이거 봐. 신나나. 오케이. 맛있다. 지금 다리 맛있잖아. 맛있게 해야 돼 운동.
자, 무슨 맛부터?
일단 단맛부터 가자. 그래 가자. 단맛 갈게.
가자.
네?
하나, 둘, 셋. 다섯 개만 먹자, 단맛. 자, 하나. 그렇지. 달다. 둘, 뭐야? 또? 업, 셋. 그렇지. 오. 오케이. 넷. 아홉. 하나, 세 개.
할 수 있다. 다섯. 넷, 여섯. 일곱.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둘, 세 개, 넷, 넷, 다섯 개.
저 위에서 숫자 세는 이게 어이없어.
스물셋, 스물넷, 다섯. 오케이.
아,
여기 잼나다.
내려오시지.
어떠셨나요?
아, 훌륭하게 좋아요.
너무 무리하신 거 아닌가요?
아, 조금
스물일곱, 스물여덟,
힘 남는다. 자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
스물아홉,
몇 개 목표신가요?
서른다섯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.
하나, 아홉, 열, 하나,
우와.
가자, 가자, 가자.
아.
여덟,
아.
아홉, 서른,
하체 운동 중에 뭐 제일 좋아하시나요?
아, 저 하체 운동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오늘부로 싫어졌나요?
네. 저 원래는 스쿼트를 좋아했는데, 아.
넷, 여섯, 당기지 마. 지그시. 더 받아, 더 받아야 돼. 집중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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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받아야 돼. 가자, 더. 가자. 야, 힘 남는다. 다섯 개 더해. 씨, 다섯 개 더해. 힘 남아. 아. 응. 하나, 가자. 하나.
어.
둘. 아래서, 아래서 돌아. 셋. 넷. 하나, 마지막. 아, 더 받아야 돼. 하나, 둘, 지그시. 그대로. 여섯, 그대로. 일곱, 천천히 지그시. 아홉, 더 받아. 더 받아야지. 손잡이 잡아. 네, 너무 뛰지 마. 힘 풀지 마. 힘 다, 다, 다 잡아놓고 와. 셋. 잡아놓고 와, 너. 와, 두 개. 셋. 둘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
아직도 남았나요, 운동?
아니, 덤벨. 마지막.
제발 그만해. 진짜 미친놈이 틀림없어.
하나, 둘, 셋, 둘, 넷.
아, 달다.
아, 위기 위기. 아, 진짜 토할 것 같아.
갔다 와, 갔다 와.
마무리 짓고 갔다 올게.
어.
아, 앞으로 하체는 안 하는 걸로.
앞으로 하체는 따로 하시죠. 운동 따로 해야 돼. 운동 같이 하면 안 좋아. 오늘 후기 너무 힘들었어요. 이거 보시고 아, 저 사람들은 저렇게 운동하는구나 참고만 하셔서 운동 강도를 따라 해보는 것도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.
오늘 운동 후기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하체는 같이 안 하려고요.
<laughs> 이제 따로 하실 예정입니까?
네, 하체는 이제 개인 운동하겠습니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선생님, 오늘 운동 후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오늘 아주 나약한 운동이었습니다. 우리 동훈이, 동푼이가 한 소환을 세 번쯤 할 줄 알았는데 잘 참네.
이제.
우리 하체 따로 하기로 합의 봤어.
아, 아 틀렸어. 도망을 왜 가? 늪이야, 늪. <laughs> 이미 빠져들었어.
오늘 너무 고생했습니다.
아, 그래.
고생하셨어요.
아.